인강에 o i n g 인 n g 인 설명해 주세요. 어요 yeah. yeah, 안녕하세요. 인강은 이뭐 뭐 음. 지금 TV에서 나오는 게뭔데요 뭐, 아, 저희 제품은 이, 이건가요 네, 예. 그러니까 이거 스케일인데 작은 건데. 이게 제품인가요? 네, 지금은 현장에서 적용한 적용 사용 중인 영상이고요. 본제품은 제품명은 가드 내장형 3D 시스템 그레이팅이라는 제품이고요. 3D 시스템 그레이팅? 예, 어, 지금 산업 현장에서 가장 사고 사망이 가장 많이 나고 있는 추락, 떨어짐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한국 t 부발전소하고 협업해서 d system g r a s o of c o u r s e 추락 l i k e f a l i i n g t h i n g s f a l l i n g o r a e o p l e f a l i i n g i s a h u g e p r o b l e m of c o i r s e i n c o n s t r u c t i o n s i t e s 그래본 제품은 1인이 3분 이내로 개폐가 가능하고 간편하게 개폐가 가능하고 1차 가드하고 2차 가드가 내장되어 있어서 개구부로의 추락 위험 요소를 제거한 안전 구조물입니다. Uh, a little more in action over here of of how it works and how it is set up. Alright, thank you so much for 네. explaining this to us. No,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